반갑습니다. 저는 수의단 사무처에 근무하고 있는 박세훈입니다. 저는 과거에 청소년 수련관을 운영하면서 환경의 어려움과 역량의 부족으로 인해서 우리 기관에 따뜻한 봄날은 없고 항상 시린 겨울만 있구나라고 한탄하면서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봄날을 기다리며 힘들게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느 때가 따뜻한 봄날이고 어느 때가 시린 겨울인가? 따뜻한 봄날만 좋은 것인가? 환경의 변화에 나의 마음은 왜 이렇게 요동을 치는가? 대산종사님께서는 저와 같은 철없는 중생을 위해서 다음과 같은 법문을 해주셨습니다. 진리의 눈을 뜨고 하늘과 땅을 바로 보면 또 크게 두 가지가 보이는데 그것은 음과 양이다. 철든 사람은 음양 상승의 도를 보아서 인간의 생로병사와 천지의 춘하추동과 우주의 성주괴공의 이치를 깨달아 일생과 영생을 잘 살게 되는 것이다. 그런데 음양 상승의 이치를 깨닫지 못하면은 진리의 널뛰기에 휘둘려서 양쪽 끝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평생을 영생을 고통 속에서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진리의 철이 들고 영생을 잘 살기 위해서는 음양 상승의 도에 대한 깨달음이 중요합니다. 대종사님께서도 정전 일원상 법어에서 인과보응의 이치가 음양상승과 같이 되는 줄을 알며라고 하여 음양상승의 도를 인과보응의 이치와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결국 음양상승의 도를 깨치는 것은 인과보응의 이치를 깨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인과에 대한 깨달음으로 유명하신 양산 김중묵 종사님이 위량립 재학 시에 유물론, 교육학, 심리학 등에 심취해서 삼세 인과를 부정하고 인과는 착한 일을 하라는 방편으로 내어놓은 곳이다 라고 주장을 하니까 정산 종사님께서 부르셔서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인과의 진리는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다. 마음이 열려 직관하는 세계인데 마음에 때가 끼어있는 사람이 어떻게 알겠느냐. 좌선할 때 마음이 그대로 있더냐. 마음이 여여하여 적적성성하게 지속하기를 석 달 이상 한 후에 진리에 비춰보고 인과에 비춰본 후에 인과에 관음이 생기는 것이다. 그런데 책 몇 권 보고 어찌 인과를 부인하고 대종사를 믿지 않으려 하느냐. 이 말씀에 양산 종사님은 깜짝 놀라서 수양에 더욱 정진하는 한편 이론적으로도 연마하고 공부를 해서 인과의 법칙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셨다고 하셨습니다. 인과의 법칙에 대한 확실한 깨달음은 수양을 통한 직관으로 가능하겠지만은 스승님에 대한 믿음으로 이론적으로라도 접근하고 이해할 수 있어야 죄를 짓지 않고 조금이라도 철든 생활을 할 수 있기에 저는 역대 종법사님의 수필 법문집과 대종사님의 과 정산종사님의 인과에 대한 법문을 직접 받으신 양산종사님과 상산종사님이 쓰신 인과의 세계, 평화의 염원이란 책을 통해서 대종사님이 인과에 대한 독창적인 깨달음인 음양상승의 도에서, 도에 대해서 부족한 연마의 내용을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음양론은 유가와 도가의 본체론이고 우주의 기본을 이루는 동시에 동양적 진리 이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양상승의 이치는 우주의 변화, 자연현상, 정신세계, 사회현상, 인간의 몸 등 모두에 적용이 가능한 원리입니다. 그런데 대종사님께서는 이 음양상승의 이치를 인과보응의 이치와 연결시키셨습니다. 선진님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대종사님께서는 석가모니 부처님은 인과보응의 이치를 깨치셨지만 나는 또 하나의 진리를 깨쳤다. 인과보응의 이치가 음양상승과 같이 되는 것을 깨쳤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박창기 선지님이 기록한 대종사 법설집에 의하면은 대종사님께서는 눈 한 번 뜨고 감는 것과 숨 한 번 내쉬고 들이쉬는 것 하나하나가 음양상승의 기운이다. 또한 음양은 하늘의 호흡이다. 낮과 밤, 밀물과 썰물은 음양, 음양의 상생상극의 작용이다. 상생하면 다음 생도 상생이며 상극하면 다음 생도 상극이다. 이것이 음양상승의 도이다. 우주가 살아있는 고로 음양이 상승하고 내가 이기고 저 사람도 이기며 일체의 업을 지음이 상생상극을 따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대종사님의 말씀에 의하면 오늘 이 기록적인 폭염도 음양 상승에 의한 작용이고, 이 반백년 기념관 실내의 기온도 음양 상승의 도에 의해 조절되고 있고, 지금 제 설교를 듣고 있는 이곳에 계신 분들의 몸의 작용도 음양 상승의 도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나를 포함해서 모든 우주 만물의 작용이 음양 상승의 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양 상승의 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음양에 대한 특성을 잘 알아야 합니다. 이 음양에 대한 특성 첫 번째는 상대적이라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은 홀로 존재하지 않고 서로 반대되는 성질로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낮이 양이라면 밤은 음이고, 여름이 양이라면 겨울은 음이며, 하늘이 양이라면 땅은 음이고, 따뜻한 기운이 양이라면 차가운 기운은 음으로 우주의 모든 것은 음과 양으로 짝을 지어 표현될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적극적인 것은 양으로 보고 소극적인 것은 음으로 봅니다. 그런데 여기서 상대적이라는 것은 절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음과 양의 나뉨은 변할 수 없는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관점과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음과 양의 상대성입니다. 두 번째는 음과 양은 상보적입니다. 음과 양은 분리되거나 대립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 보완하면서 크게 하나로 작용합니다.
해와 달이 뜨면은 빛을 비추는데 빛을 비추는 곳과 그늘진 곳이 동시에 생깁니다. 양달과 음달이 동시에 생기므로 양달이 먼저라고 하거나 응달이 우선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동시라는 말은 음이 있는 곳에는 항상 양이 있고 반대로 양이 있는 곳에는 음이 있어서 음과 양은 대립하지 않고 처음부터 함께하고 있습니다. 나 하나를 보더라도 부모의 음과 양이 만나서 나타났고 부모는 천지의 음양 기운을 받아서 나에게 준 것이며 동포는 남녀의 음양이라고 상산종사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연계의 모든 사물과 현상은 구분하는 자리에서 보면 음양의 크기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백 퍼센트 양과 백 퍼센트 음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음과 양은 포함 관계를 형성합니다. 음 가운데 양이, 양 가운데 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만약 백 퍼센트 음과 백 퍼센트 양으로 이루어져 있다면 변화가 생길 수 없습니다. 그런데 백 퍼센트 양과 백 퍼센트 음이 없기 때문에 만물은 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타난 면으로 봤을 때는 음양은 더 우세한 세력으로 나타납니다. 만약 육십 퍼센트의 양과 사십 퍼센트의 음이 있다면 이것은 양으로 나타납니다. 결국 음양은 겉으로 보기에는 서로 대립하는 것 같고, 예, 같-, 대립하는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서로 없어서는 존재할 수 없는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양은 상보적입니다. 다음으로 음양은 상추작용을 합니다. 음과 양은 서로, 음과 양은 정지해 있지 않고 불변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끊임없이 상호작용을 합니다. 그것을 대종사님께서는 상추성이라고 하고 음양성쇠라는 말을 많이 쓰셨습니다. 대산종사님께서는 음양상승을 설명하시면서 상승은 바로 상추, 서로 미는 것, 상추, 상연의 뜻이다. 서로 밀고 서로 연한다는 뜻이다. 또한 서로 양보하는 뜻이 된다. 그래서 좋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양이 극할 때 살그머니 음에게 그 자리를 밀어준다. 그래서 서로 극할 때 너 오너라 하고 양보하고 인계한다. 태극의 모양을 보라. 음양이 서로 어느 정도 되면 양보하고 있다. 그래서 양보하고 저쪽에 밀어주어서 순환무궁하는 것이 우주의 진리이다. 이것이 음양의 상추성입니다.
다음으로는 음양은 전화성을 가집니다. 전화성이라는 것은 변화를 말하는데 완전한 변화를 말합니다. 음과 양은 각각 어느 한계에 이르게 되면은 음은 양으로, 양은 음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밤이 가장 긴 동지는 음이 극할 때이나 이 시점을 기점으로 일양이 시생하고, 낮이 가장 긴 하지는 양이 극할 때이나 이 시점을 기점으로 일음이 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일양과 일음이 점차 커져서 한계에 이르면은 음은 양으로, 양은 음으로 전화, 즉 완전한 변화를 하게 됩니다. 음과 양의 마지막 특성은 불이성입니다. 즉 이러한 모든 특성, 음과 양은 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산종사께서는 한 원쌍이 돌매 천만 작은 원쌍이 따라 도나니 마치 원동기가 돌매 모든 작은 기계바퀴가 따라 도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음양 상승의 이치도 이와 같습니다. 우주의 음양 상승, 지구의 음양 상승, 세계의 음양 상승, 우리나라의 음양 상승, 원불교 교단의 음양 상승, 총부의 음양 상승, 남의, 나의 음양 상승이 한 기운으로 돌아갑니다. 우리 몸속에서도 음양 상승의 도가 작용되고 있으며 내 몸에 이런 이치가 우주에서도 똑같이 일어나므로 나는 소우주요, 천지와 내가 둘이 아니며 누가 키우고 누가 크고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무의이하로 되어집니다. 내가 사는 이치로 나무와 꽃이 살고 나무와 꽃이 사는 이치로 우주가 돌아갑니다. 그래서 천지여와 동일체입니다. 이러한 음양 상승의 도를 대종사님은 인과보응의 신앙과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주 자연의 현상뿐만 아니라 사회 현상까지 진리적으로 바라보고 함께 살릴 수 있도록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 대표적인 교리가 사은과 사효입니다. 음양 상승의 인과설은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적 차원의 인과 해석이 가능합니다. 상산종사님께서는 대소유무의 이치, 자타력 병진, 고락에 대한 법문 등 원불교의 교리는 음양상승의 도와 다 연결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강자, 약자, 진화상의 요법과 사효는 음양상승의 도의 바탕에서 만들어진 사회적 차원의 인과신앙입니다.
양과 음으로 대변되는 유와 무, 낙과 고, 강자와 약자는 구체적으로 지자와 우자, 유자력자와 무자력자, 잘 가르치는 사람과 가르칠 줄 모르는 사람, 공익심 있는 사람과 공익심 없는 사람으로 볼 수 있으며, 이들을 음양상생의 도를 따라 다 함께 강자가 되는 평등세계로 안내해 주셨습니다. 원불교의 인가신앙은 음양상생의 도를 따라 사회를 잘 살게 만드는 사회적 차원의 인가신앙입니다. 이렇게 음양상생의 도에 대한 이해와 깨달음이 있으면은 진리에 철든 사람이 됩니다. 대산종사님께서는 진리에 철이 든 사람은 음양상승의 이치를 알아서 진리의 널뛰기에 놀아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저 같은 사람은 진리의 널뛰기에 잘 놀아납니다. 일이 좀 풀리고 지위가 생기고 복이 돌아오면 항상 흥할 줄만 알고 흥에 빠져 흥청거리다가 망하게 되고, 일이 좀 안 풀리고 괴로움에 처하면 항상 망할 줄만 알고 망에 빠져 정신을 잃어버립니다. 진리의 널뛰기에 놀아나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먼저 망하고 먼저 실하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대산종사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대산종사님께서는 망을, 이를 망, 망을 나쁘다고 생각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흥하면은 망하는 것이 순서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흉한 것도 나쁜 것이 아니다. 어느 집이나 다 따라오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다만 순서 있게 보내고 조용하게 보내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순서 있게 보내고 조용히 보내는 것일까? 대종사님께서, 대산종사님께서는 우리가 득하고 존했을 때 미리 실하고 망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즉 사업이 잘 되고 지위가 얻어졌을 때 그 복과 명예를 독차지하거나 다 써버리지 아니하고 미리미리 공익사업에 희사하는 것이 미리 실하고 미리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또 득하고 또 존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돈과 명예 그것을 싫어할 필요는 없다. 절반만 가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미리 슬며시 절반만 망해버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득할 때 절반만 실해버려라. 실하라는 것은 나에게 복과 권리와 재산이 돌아왔을 때 가난한 친척이나 교육계나 복지계나 종교사업 같은데 미리 희사하라, 희사하라는 것입니다. 미리 망하고 미리 실현하는 것은 그 복을 혼자 독차지 말, 하지 말고 다 쓰지 말고 미리 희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음양상승의 이치를 따라서 복과 낙이 따라오고 진리의 널뛰기에 놀아나지 않게 됩니다. 또 진리의 철이 들어서 음양상승의 이치를 아는 사람은 여유 있게 밀어주는 공부를 합니다. 대산종사님께서는 음양상승 또는 음양상추의 상승과 상추의 이치는 여유 있게 밀어주면은 저편에서 오는 진리라고 하셨습니다. 다 빼앗아 오면 또 다시 다 빼앗기고 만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베풀고 밀어주어서 빼앗기지 않는 공부를 잘해야 한다 라고 하셨습니다. 진리가 빼앗기 전에 내가 먼저 놓는 공부입니다. 양보와 후에는 여지가 있어도 남을 이긴 후에는 여지가 없다. 공자님은 도덕사업을 많이 하고도 그 당대의 대우를 다 받지 아니하고 아꼈기 때문에 그 여덕이 오늘까지 미쳐서 후인이 후대 사람들이 사당에서 제사를 지내지만은 요임금과 수인, 순임금은 성군으로서 그 당대의 온갖 부귀 영화를 다 누렸기 때문에 오늘날 후이로서만 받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양보하고 아끼는 것은 물이 아래로 흐르지만은 큰 바다, 큰 강을 이루듯이 일만복을 한데에 모아 영원토록 보존하나 남을 이기고 넘어서려는 것은 타오르는 불이 위로 오느나 마침내 제로화하고 흔적이 없듯이 온갖 재앙이 따라붙어 한때의 꿈이 되고 마는 것이다. 이길 능력이 있으면서 져주는 것은 대인이요, 이길 능력이 없으면서 이기려 하는 것은 소인이다. 그러므로 되도록 다 져주기를 주장하고 대의를 따라 십에 이, 삼할만 이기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진리에 철이 든 사람은 음양상승의 이치를 알아서 은생어해, 해생어운을 우주론적으로 폭넓게 바라봅니다. 주산 송도성 종사님은 후진들에게 은생어해, 해생어운을 우주론적으로 폭넓게 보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음양상승의 이치는 은과 해로서 순환무궁하다. 그러나 은에도 해에도 집착하지 말고 어떠한 경계 속에서도 집착하지 말고 어떠한 경계 속에서도 감사한 마음으로 생활하라.
매년 여름이 되면 태풍이 일어나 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태풍은 지구의 전체적인 균형을 맞추기 위해 일어나는 자연현상, 즉 음양상승의 작용입니다. 지구의 열적 불균형이 태풍을 통해 해소가 됩니다. 따라서 태풍이 지나간 지역에서 태풍은 자연재해이지만 전 지구적으로 보았을 때 태풍은 큰 은혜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는 태풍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은일까요? 해일까요? 상산종사님께서는 음양상승의 도에 따라서 우주 만물이 변화를 해가는데 상생으로 변화하는 길과 상극으로 변화하는 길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당장은 상극 같지만은 넓게 보고 길게 보면 그것이 반드시 통일이 되고 조화를 이루게 된다. 그래서 결국은 상생이다. 결국은 상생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정산종사님께서는 모든 경계를 대할 때마다 현실에 단시간에 국집하지 말고 영원한 장래, 넓은 공간을 통해 넓고 긴 안목을 가지고 처사하여야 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맞이하는 다양한 경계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나는 해라고 느끼지만 더 큰 차원에서 바라보았을 때는 은혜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교단이 맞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도 같은 의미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저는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 원망스러울 때, 억울한 기분이 들 때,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음양상승의 도를 떠올립니다. 그러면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나의 처지와 주변 상황을 넓고 긴 안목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어느 때가 봄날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이 설교 제목은 음양상승의 도를 깨쳐 진리의 철든 삶을 살고자 하는 저의 화두이며 다짐이기도 합니다. 이미 이렇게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은 오늘 제 설교를 통해서 음양상승의 도에 대한 깨달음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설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